네, 했습니다.
어, 90도 이상, 90도 이상. 오늘 괜찮겠어요? 편안하게 하세요.
아, 예, 제가 편합니다.
초면이죠?
아니요. 제 이제 경지 누나랑 같이 신촌에서 술 한잔 한 적이 있어요.
예. 저랑요?
류경진 누나랑 MBC거든요, 제가. 예, 그때 술을 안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술자리에서 같이 뵌 적이 있어요.
아, 술 한잔 한 적 있었다고요? 왜 기억이 안 나지? 아, 나 어떡하냐.
예. 예.
얘기하는 거 혁정이랑 얘기하는 거 같아, 지금.
<laughs> 저 이건 제 개인 방송이고요.
어, 개인 방송이야?
예, 이거 항상 이렇게 저 일상 생방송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야, 열심히 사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laughs>
김기수라고 합니다. 쿤TV? 쿤TV? 예, 쿤TV.
네네네네. 제 최군이어가지고요.
예.
쿤TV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려요.
아유, 아유.
아니, 이제 생각보다 얼굴이 나보다 더 커서 괜찮다.
아유.
연예인 중에 나보다 얼굴 커가지고 몇몇 없어.
예, 몇몇 없죠. 예, 예.
뭐 컬투 형님 빼고는 없었어.
걸투 형들도 참네.
아, 되게 크셔. 골격이 크셔. 넌 살이 많은 거고, 그지?
살이 많이 쪘습니다. 예.
예, 자랑이에요. <laughs> 참, 네. 알겠습니다. 관리 좀 하세요.
뭐 자기 관리 그런 거 안 하니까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메이크업 근데 하고 오셔가지고.
아, 방송하세요.
예. 형님!
에이, 기성이 형.
어휴, 형님 안녕하세요.
저기 오늘 저기 기수 씨 매니저로
매니저, 내 매니저야. 커피 사왔어?
우리 기수 야, 아니야, 아니, 문 닫은 거 같아.
아유, 문 닫았어요? 문 닫았으면 알아서 사와야지. 아니, 지금 연예인이 먹고 싶다는데 왜 안 사와?
커피 내가 지금 예.
말도 타고 있어요?
아니 지금 타고 있어요 지금.
예.
콜롬비아 갔다 와요.
예, 오랜만이죠, 형님.
그러니까
엠포로도 인사드리고 캔으로도 인사드렸던 우리 의리 있는 형님. 예.
헝그리
<laughs>
헝그리. 잘 지내냐? 살이 더 쪘냐 너는?
예, 좋습니다, 형님.
누구한테 지적이야, 지금?
작정을 했구나, 뚱뚱해지려고.
예, 아이고, 이렇게 하고 풍선 먹고 살쪘습니다.
그래 그래. 컨셉 좋아. 컨셉 좋아. 너 우리 회사로 들어와. 우리 기술도 있고.
아, 진짜, 진짜 이렇게 되고 오신 거예요?
진짜 진짜. 밤일 20개씩 돌려. 얘가 뭐 쓸모가 뭐가 있어? 밤일 돌리는 거.
너 무대에서 피똥 싸봤냐?
아유, 아니요.
피똥을 한번 싸봐야지. 아, 이 바닥이 이렇게 더럽구나 생각이 들어.
DJ 하시는.
디제잉도 하고 있고, 지금 저기 대학교 교수질도 하고 있고.
예, 들었어요.
음. 아, 왜 이렇게 어렵게 해?
그때.
오늘 진행자잖아. 나한테 잡아먹히면 안 된다.
아유, 아니에요. 예.
어, 이따가 들어가면은 안 그럴 거지?
아니, 그럼요.
어.
그렇게 그때 저도 이제 명수 형 따라다니면서 저도 이제 기계 그냥 취미로 만지거든요.
음. 아, CDJ?
CDJ까지는 제가 못 만들고 에어로 있잖아요. 그거.
에어로? 아, 그거는 DJ 측에도 못 껴.
예.
그거는 한다고 얘기하지 마.
예, 돈이 없어서 그거를, 아니, 그래서 취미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아니세요.
어, 한다고 하지 마.
그래서 그, 예, 그 성원 누나한테 그때 얘기 들었었어요.
어, 싸대기 맞아. <laughs> 내가 지금 마음이 착해가지고 지금 가만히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되게 잘하신다고 춘자 누님하고 춘자 누님 MBC에서 좀 방송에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음. 음. 나랑은 거의 춘자 씨랑은 너무 이게 7년.
C예요? 되게 친하지 않으세요?
어, 되게 친한데 지금 방송이잖아.
아,
그년이라 그럴까?
이게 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아,
많이 틀려. 음악 트는 스타일이나 성향이 틀려서 예, 많이 이렇게 부딪힐 일이 없어요.
그렇더라고요. 좀 가서 들어봤어요.
예, 서로. 계속 이렇게 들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진짜 힘들겠다. 뭐 좀 많이 사줘요.
아예 또 월급이 있는데 정식인 직원이니까요.
월급이 있어서? 그래도 그런 게 아니야. 좀 챙겨줘야지.
예. 그럼요. 아니 뭐 흰색이 묻어가지고.
터치하지 마.
<laughs>
가뜩이나 <laughs> 소문도 안 좋은데 자꾸
좀 정식으로
알겠습니다.
터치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아, 알겠습니다. 예.
약간
네.
저희는 대본 대신 이런 형식으로 좋은데요.
대선배님이시죠. 제가 MBC 16기인데 우리 KBS 그 16기잖아요.
KBS 16기.
근데 이제 연차가 저희는 2년에 한 번 뽑기 때문에 예.
조용히 해. 자꾸 내가 나이가 그냥 나이 많아 보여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저기
나이 많아 보여요?
중학교 때 예.
조용히 하세요. 중학교 때까지 내려가세요.
혼잣말인데 또 자꾸 <laughs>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참 개그 배우려고 대학로 갔을 때 그때 이제 스마일 매니아 뭐 예, 예, 예.
예, 연식을 하고 있어. 참. 아!
네.
아, 맞다. 제가 그때 한창 대학로에서 날렸었죠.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나죠.
예. 예.
그 멋진 모습이 딱 대학로 그러면 갈갈이 극장 쪽으로 올라갈 때 쫙 퍼져요, 사람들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지망생들이랑 다.
예. 그때 조직인 줄 알았어요, 저는 제가.
<laughs> 홍해바다 갈라지듯이.
예, 제가 딱 등장하면 제가 모세인 줄 알았어요. 싹 갈라져요. 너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도 사람들이. 뭘 많이 해.
사진 보면 전시회 같은 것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소규모라도.
한 번 하려고 하다가 누가 사겠어요? <laughs>
<laughs> 근데 여러 번 하다 보면.
아니, 그러니까 우리 멤버, 사진 찍는 멤버, 연예인 멤버 중에서는 감각적으로 찍는 게 나라고 이제 사람들이
네. 네.
N사에서도 저를 좀 밀어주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너무 쑥스러워서 거절했어요.
네네네. 아니면은 개인 말고 단체, 연예인 그 단체 좋을 것 같은데.
하려다가 서로 좀 더 실력을 쌓고 하자. 그래서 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냥 취미로 막 찍는 거지 그거 가지고 뭘 하겠다 이런 건 없어요, 아직.
잘 찍으시더라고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아 그리고 중간에 댄스 스포츠로 조금
너 좀 하니? 춤 좀 추니?
아유, 전혀 뭐.
몸치죠?
아, 몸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여기 되게 대선배님 같아.
아, 아니, 못합니다.
일부러 머리도 저렇게 <laughs>
나의 어려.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아니야.
아니, 요즘에 포마드 유행하잖아. 포마드 유행하니까 포마드 한 건데.
아이,
아, 딱 맞는 것 같아서 오늘
아, 그런 감사한데.
살짝만 조금 가르쳐 주시면.
네네. 가르쳐주면 할 수 있겠어?
아, 그럼요, 선배님 따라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겸손해.
원래 이런 사람 아니죠?
아니에요, 원래.
KoonTV 원래 이런 사람 아니죠?
응?
채팅창에 올라온다. 난리 난다 이제.
채팅창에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올라오는 거야 실시간으로?
난리 난다.
네네네.
왜요? 원래 이런 사람이라고. 예.
아, 그리고 방송 중에도
아, 이런 사람 아니래잖아, 내가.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러고 있어.
이거를 틀어서 앞에다 놔드릴 거예요. 그러면 실시간 그 시청자들 얘기하는 거를 보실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게 캐치해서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네네. 네네.
자유롭게.
대답도 그렇고.
여기 뭐 틀에 박혀서 하는 건 아니죠?
그쵸?
그냥 내 맘대로 막 해도 욕만 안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계속 욕만 안 하셔도 안 하는 것만 아니면 돼요.
네.
가끔 던지는 건 돼요.
아, 제가 한번 그래가지고 SBS 정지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어요.
아, 저는 그런 거 어.
네.
예, 욕.
아, 욕도 아니었어 그때.
욕할까봐 지금.
아, 나는 그때 당시 욕도 아니었어.
아, 저는 괜찮아.
야이노마 이랬어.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야이노마 그랬더니 정지 먹었어, 3개월.
그게 무슨 욕이야.
라디오.
아, 라디오에서요?
그게 왜?
어.
라디오는 또. 아니, 저희는 원래 욕해요.
진짜. <laughs>
예, 저는 원래 욕하면서 방송.
오늘날은 아주 터집니다, 여기.
네.
예,
<laughs>
그래요.
예.
저는 되게 청순한 사람이라서 욕을 잘 못하니까.
아니, 라디오가 좀, 예, 심하더라고요.
우리 담배 한 대 필까?
예, 예, 예.
우리 담배 한 대 그럼 피고.
예.
아,
잠시만요.
네,
마이크 문제 없죠?
옛날에 하셨던 노래도 많이 시키고 하시는 거. 근데 거의 안 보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쪽에 잠깐 서 계시면
병호야.
예, 형님. 그렇습니다.
기수는 사진 한 번 박아줘.
셀카로 찍어요.
왜?
셀카?
셀카가 요즘
셀카 더 다정해 보입니다, 형님.
조명까지.
한번 때려드립니까?
그래.
<laughs> 잠깐 한번 때릴게요. 자. 이거 너무 플라스틱 떨어졌네, 내가.
아니라. 아, 이 셀카가 잘 나오네. 응? 이 셀카가 잘 나오네.
아하.
씨, 머리가 왜 이래? <laughs> 내 머리가 왜 이래?